자, 1번 이대형을 상대합니다. 1구 밀었고 유격 백핸드 캐치 1루 길게 1루 1루 아웃!
아, 좋아. 아웃이죠. 아웃이 얄짤 없죠, 저거는.
아,
아, 문규현 선수 수비가 아주 좋네요. 네, 역시 틀림없습니다.
지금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고 또 이대형이 치기 전에 달리잖아요.
네, 네. 달리기가 빠른데 깊은 수비 막 시원하게 잘했네요.
네, 지금 문규현을 무시하는 거거든요.
살짝.
아, 다시 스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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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좋습니다.
1루 아웃! 3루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번트 정말 잘 번트 정말 잘 됐습니다.
점수 5대2. 정훈 선수에게 번트란 이런 거다 가르쳐주네요.
예. 예, 예, 예.
아, 문규현의 지금 이 스퀴즈는 의미가 큰데요. 그러면서 이제 또 2루 주자 3루까지 들어갔고요.
정말 번트 잘 됐습니다.
네.
오케이, 아, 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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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어.
홈 밀었어요.
2점 들어옵니다. 호흡기 때 이제 끝났습니다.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오면서 문규현의 2타점 9대2.
무조건 이게, 야, 끝나. 네.
이제 kt wiz 마법사 마을이 초토화됐습니다.
아, 마나 다 뽑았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마나 다 뽑았어요.
네, 네.
끌어당겼어요. 마르테 오른쪽을 뚫고 지나갑니다. 아, 그리고 1루, 2루 돌아서 3루 갑니다. 황재균 3루! 3루 세이프! 황재균의 또 좋은 주루 플레이가 나오네요. 과감한 베이스 러닝으로 한 베이스를 더 훔쳐냅니다. 박기영 내야 땅볼 유격수 잡아서 2루에 아웃, 그리고 1루 더블 플레이. 또 이제 체인지업이었던 것 같은데요. 한 복판이었긴 하지만 내야 땅볼이 됐고 물 흐르듯이 편안한 병살타가 됐네요.